아, 갇혔다. 그래서 우냐? <laughs> 뭐라고? 우리 로에 생일이에요. 돈 주세요. 아니, 뭐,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 아이, 그러지 마요. 아이, 깡패 아니야, 나. 그냥 여러분들이랑 생일인데, 그냥 이렇게 뭔가 여러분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보내고 싶어가지고 방송 킨 거지. 그리고 방송 생일도 컨셉 잡아가지고 재밌게 해보려고 킨 거예요. 어? <laughs> 부담 가지지 마, 여러분. 부담 가지지 마요. 생일 축하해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나는 진짜 감동이야, 여러분. 친구 비용 빨리 내래. <laughs> 와, 이 친구 저기 폭죽 터트려주네. 생일 축하한다고. 응? 야, 고맙다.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개부담 주네 아.
<laughs> 개못한. 아니, 잠깐만. 아이, 아이, 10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잠깐만, 이러지 말라고. <laughs> 아니, 이러지 말라고. 아, 나 미안하다고. <laughs> 아니, 어? 하지 마요. <laughs> 하지 마. 하지 마. 아, 압박가네. 아, 하지 말라. 아, 협박 수준이라고? 아, 그냥 말을 안 할게, 그냥. 말을 아예 안 할게, 그냥. 아! <laughs> 또 온다, 또 온다. 또 온다, 또 온다. <laughs> 뭐야?
아, 후원 안 하면 말을 안 한다? 친구비 유지해라.
아, 잠깐. 아, 후원 안 하면 말을 안 하는 게 아니고.
놀만해 듯.
아니, 그게 아니고. 지금 다 열어보고 있잖아, 지금. 에? 아니, 지금 긴장 타야 되는 상황이라고. 어? 아, 진짜. 아, 여러분 때문에 죽었잖아. 지금 말할 때가 아니라고, 지금. 지금 되게 긴장스러운 상황이었다고. 아, 지금 캐비넷 다 열어보고 있었다고, 지금. <laughs> 아니, 여러분. 아니, 나 그래서 말을 안 한 게 아니라고. <laughs> 아니, 나 억울해. <laughs> 말 안 한다고 했다고? <laughs> 아니, 게임 안 하고 후원 리액션. 아니, <laughs> 자꾸.
뭐야? 어? 어? 뭔데? 아, 잠깐만, 뭔데? 뭐야, 뭐 했어? <laughs> 아, 지금 게임 집중이 안 돼, 지금. 아, 잠깐만. 아, 이제 갈고리 제로투. <laughs> 아, 잠깐만, 춤춰라. 노예 뭐야? 아니, 노예 아니야. <laughs> 노예라니. 로에, 로에. 자, 제로투. 잠깐만. 아, 잠깐만. 진짜 제로투 할 때가 아니고 지금. 지금 발전기 돌려지잖아. 지금 제로투 할 때가 아니잖아, 지금. 그치만 감사하니까. <laughs> 잠깐만. 에로춤. 아, 에로춤 아니라고! 아이, 뭔 에로춤이야. 자꾸, 자꾸 보내, 자꾸. 뭔데, 자꾸. 뭔데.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, 지금. 잠깐만, 갈고리 에로춤. 아, 잠깐만. 갈고리 에로춤 어떻게 쳐? 잠깐만, <laughs> 기다려봐. 아, 기다려봐. 이거 일단 돌리고, 잠깐만. 돌리고, 돌리고. <laughs> 어, 잠깐만. 어? 어? 님. 어? 아니, 앞에서 제로투. 따라. 제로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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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추실? 같이 추실. <laughs> 같이 추실. 노래 틀어. 아, 미치겠네. 이게 뭐 하는 거야? 뭔데 같이 잡혔냐고. 아, 잠깐, 잠깐만. 숨 좀 고르자, 잠깐만. 자, 여기서 무대. 자, 무대. 자, 제로투 갑니다. <laughs>
Xoay thế gian xoay vòng, anh đang ở nơi đâu biết anh có thay lòng, đừng nói chi mình uống đi. 1 2 3 4 2 3 1, hình như anh say rồi. 1 2 3 4 2 3 1, hình như anh nói anh yêu em rồi.
아, 이거 너무 웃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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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웃겨. 아, 갇혔다. 아, 맞다. 아, 센스. 아, 센스 뭐야. 아, 갈고리, 갈고리. 아, 잠깐만. 잠깐만, 살려. 잠깐만, 살려, 살려. 잠깐만. 아, 배 아파. 나 잘하고 있어, 근데. <laughs> 나 잘했지? 그 와중에 살렸어. 난 죽어도 돼. 난 죽어도 돼, 나는. 나는 죽어도 돼. 자, 집중, 집중. 자, 이제, 자, 이제 게임하자, 게임하자. 게임하자, 게임하자, 이제. 아, 잠깐만. 자, 이제 게임. 아, 잠깐만. 아, 잠깐, 지금 집중이 안 돼, 집중이. 잠깐만. 아, 잠깐만. 저로 나가자. 어? Hi? 아! 아! <laughs> 솔직히 죽어도 쌌다. 이거 죽어도 쌌다, 솔직히. 아, 솔직히 죽어도 쌌다, 이거는. 아, 정말. 대화 왜 안 써져, 근데? 대화 눌렀는데 왜 안 써져? 아니, 그니까 대화 나 눌렀거든. 근데 대화가 안 뜨는 거야, 이 버튼이. 아, 이거 버그 뭐야. 이거 엔티티가 이거, <laughs> 엔티티가 <laughs> 이거 빡쳤다, 이거. <laughs> 누가 봐도.